너무나 황당한 국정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정조사 증인으로 참석한 기관장이 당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는 것을 강변하다 못해 겁박하는 것 같습니다. PPT 띄워주시고요. 김영환 도지사께 묻겠습니다. 아까 도청에서 CCTV를 계속 보고 있었다라고 1분 간격으로 보고 있었고 뭐 지하차도에 물이 차면 바로 조치가 됐다라고 하는데 물이 차서 14분이 돌아가시는 7분 동안은 그럼 CCTV 안 보셨습니까?
지금 답변해도 됩니까?
예.
그때 당시에는 못 봤지만 이제 사고 이후에는 다 보게 됐죠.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PPT 보시면요. 도지사께서는 계속 도지사의 관리 책임을 물을 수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말은 하는 것 자체가 도민에 대한 엄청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질의할게요. 다음 PPT 보시면요. 충북도는 하천법하고 중처법에 따라서 매년 하천 관리 상황을 점검해 왔습니다. 이 부분 알고 계시죠? 도지사님.
네, 자세히는 모르지만 하여튼 맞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모르는 게 자랑 아니에요. 자세히 알아야죠.
부족합니다. 네네.
예. 참사, 지금 계속 궁평 지하차도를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미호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미호천이 원인 관리를 제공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PPT에 보시다시피 매년 충북도는 하천법과 중처법에 따라서 하천 관리를 점검을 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미호천을 제대로 점검했느냐입니다. 다음 PPT 보십시오. 환경부나 충북도는 PPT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미호천은 제대로 점검해야 된다. 왜냐하면 취약 구간이고 공사 현장이기 때문에 점검해야 된다. 이렇게 문건에 쓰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정부와 충북도에서 제대로 된 미호천에 대한 점검만 했어도 이런 참사는 없었겠지요, 도지사님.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시겠습니까?
아니, 답변할 시간 지금 충분히 주고 있잖아요. 제대로 된 점검만 했어도 이런 참사가 있었겠습니까?
그 저희가 도가 해야 된다는 준설, 그리고 천상천을 포함한 그 병천천의
없었겠습니까? 아니요. 도지사님, 제가 묻는 말에 답변하십시오. 미호천에 대한 제대로 된 점검만 했어도 참사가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 미호천 그 제방이 해방 이후에 무너져서 범람하거나 월류를 한 경우가 없었다니까요.
도지사님, 도지사님, 도지사님,
그러니까
잠깐 시간 좀 멈춰주세요. 시간 멈춰주세요.
임시 제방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는 말씀입니다.
시간 멈춰주시고 마이크 꺼주세요.
예.
그것을 점검했느냐 안 했느냐를 묻고 있잖아요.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 잠깐 할게요. 도지사 안 되겠습니다. 발언대 위로 가세요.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서 발언대로 가세요. 도지사님 발언대로 가서 보내주십시오.
예.
의장님이 가라면 가겠습니다.
네. 발언대로 와서 좀 더 좀 냉정한 입장에서 답변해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인데요. 질의한 거에 대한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계속 남의 다리 만지면서 질의를 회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이럴 때는 위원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제재에 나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국정조사가 제대로 된 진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핵심은 미호천의 제방을 제대로 점검했느냐입니다. 그런데 PPT 보시면 충북 환경부나 충북도는 계속 하천관리 구간, 취약 구간 해야 돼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PPT 봐주십시오. 2022년과 2023년 충북도가 미호천에 대한 점검을 합니다. 근데 22년에는 무슨 점검을 했냐 그러면요. 화장실이 문제가 있다라고만 점검합니다. 그리고 2023년 참사 직전에는 수목식생이 문제가 있다라고만 지적합니다. 하천 점검의 핵심인 제방절개는 아예 언급도 안 돼 있습니다. 이게 점검입니까? 전 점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화장실만 점검하는 게 이게 하천 점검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도지사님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의원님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습니다. 자, 22년과 23년 지사님 제가 질문할게요.
미호강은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것은 예,
22년과 23년에 잠시만요. 22년과 23년에 충북에서 점검할 때 미호천 제방 절개를 점검했습니까?
미호천 미호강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은 미호강을 지금 우리가 그 환경을 개선하고 통수단면을 넓히는 일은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제방절개는 미호천 다리를 위해서 만든 임시제방이지
아니 그러니까 그걸 점검을 했냐고요. 그게 어렵습니까?
제방절개가 없었다니까. 미호천 제방은
아니, 지사님 그 질문이 어렵습니까? 미호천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2년 동안. 사고 직전 2년 동안.
미호천
그 이해가 안 되세요?
제 말씀 들어보세요. 미호천 제방은 양쪽에 있는 강인데 그 강은 절개가 없었습니다.
제방을 절개했냐고요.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제방 절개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절개가 됐다고 하는 것은 미호천 다리 밑에 임시 제방이 붕괴된 것을 말하는 것이지
그러니까요. 임시 제방을 만들기 위해서 제방을 절개한 거죠.
지금 미호천을 이해를 잘 못하시고 계시고
제발 그런 식으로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지사님, 충북 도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지금 그 자리에 왜 서 있습니까? 예? 도지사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제방이 절개한 거 아닌가?
아니 미호천 제방
자, 제가 지금 질의 안 했습니다. 22년과 23년 이 두 해 동안 충북도는 점검을 했다고 하는데 화장실하고 수목식생만 점검해서 이런지 사고가 나는 겁니다. 다음 PPT 봐주세요. 자, 22년과 23년도 결과 보고서입니다. 내용이 한 글자도 다르지 않아요. 요즘 젊은 애들 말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겁니다. 이래놓고 무슨 점검을 했다 그럽니까? 옆에 앉아 계시는 검찰총장 권한대행도 잘 들으세요. 이래놓고 무슨 점검을 했다 그러냐고요. 이게 무슨 점검에 웃지 마시고요.
충북 도민들이 보고 계세요, 도지사님.
미호천은 수백 킬로가 되는 강입니다.
도지사님, 제가 질문한 게 아니에요. 도지사님이 웃는 거를 지적하는 겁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예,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의원님.
답변하실 필요 없어요. 예? 답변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태도를 지적하는 거라고요.
미호강을 모르신다니까요.
질문하는 게 아니라 태도를 지적하는 거예요.
아, 글쎄, 미호강을 모르시면서 저런 말씀을 하시니까,
답변할 일이 아니라고요. 웃는 거에 대한 태도를 지적하는 거예요. 똑바로 하세요.
자, 지금 답변석에 와 계신 충북도지사님, 지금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십니까?
예. 네. 아,
지금 아니 제가 사회자로서도 충분히 기회를 드리겠다고 이야기했고 지금 질문한 요지에 대해서 답변하시고 지금 의원님들이 지금 질문하는데 계속 끼어들어서 그렇게 방해하시면 국민들이 보기에 안 좋습니다.
예.
지금 지사님께서 질문을 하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 계속 끼어들어서 답변을 하려고 해요.
딱 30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조금 가라앉히고 말씀을 드리면, 미호강은, 아니, 미호강을 모르시면서 미호강을 얘기를 하시니까,
네. 아니, 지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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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님!
임시제방하고 미호강을 헷갈리고 계시니까,
자료를 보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결론이 나는 거 아니잖아요. 서로 틀리게 이야기했더라도 지적할 내용이 아니라니까요. 예, 질의 계속해 주십시오.
자, 2022년 결과 보고서와 23년 결과 보고서가 똑같다라는 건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놓고 참사에 대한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도지사님은. 그런 상황에서 어떤 짓이 있었냐면요. 다음 PPT 봐주십시오. 참사가 2023년 7월 15일 날 있었고요. 그 다음 날이 16일 날은 실종자 수색 작업을 벌였습니다. 결국 실종자를 못 찾아서 그 다음 날 7월 17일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충북도에서는 오송 지하차도 사망 사건의 책임을 회피하고자 법률 자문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실종자를 수색하고 죽음을 찾고 있는데 그 시간에 변호사 찾아서 도지사의 책임은 어디까지입니까? 라고 묻는 게 제대로 된 도정입니까? 지사님이 알았든 몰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도정에서 할 일입니까? 웃지 마십시오.
너무나 사실이 다르기 때문에
자, 제가 질의한 게 아니라
네.
이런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말씀하시니까,
질의고 아니고 제가 질의한 게 아닙니다, 지사님. 이 자료는 도청에서 온 자료를 제가 받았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때 법률 자문을 했다고요.
우리 여기 저 재난안전실장이 좀 답변하면 안 되겠습니까?
자, 실종자를 찾고 있는데도 그 다음날 법률 자문을 하는 그런 도지사 면피만 우선하는 도정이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PPT 보십시오.
2014년 1월 9일 날에는 김영환 지사의 변호사 수임료를 도예산으로 지급 가능하자고 7군데나 물어봅니다. 변호사들한테. 결과값으로는 물론 도지사의 변호사 수임료 도예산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태가 도정의 대표적인 문제되는 행태입니다. 그 행태의 상징이 바로 지금 보여지는 김영환 지사의 모습입니다. 이래놓고 무슨 책임이 없다 그러십니까? 예?
저는
질문 아닙니다. 국정조사는 질문하는 것도 있지만 제 의견을 전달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게 사실이 아닌데
제 의견을 들으세요.
여기
자, 제 의견을 들으시라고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하는 게 옳은 거예요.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저렇게 말씀을 하시면 누군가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지사님한테 질문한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설명할 기회를 우리 저 재난안전실장이
판단은 국민들이 하는 거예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자, 14명이 돌아가셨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지사님? 예?
아니 저렇게 터무니없는 제가 아무리 도덕성이 없는 사람이라도 실종자를 찾고 지금 몇 명이 돌아가신지 모르는 상황에 그런 경황 중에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 수임료를 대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14명이 시체를 찾는데 지사님은 변호사 수임이나 생각합니까? 변호사에게 자료를 충북도에서 주셨어요.
자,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이 설명을 드린다니까요. 재난안전실장이 설명드릴 수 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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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